아, 아, 아. 깜디님, <clears throat> 버퍼링이랑 사운드랑 그 뭐 어떤 거예요? 어때요? 지금 괜찮아요? 말 잘 들리나? 버퍼링이랑 제 목소리랑 음악 사운드랑 다 괜찮죠? 아, 그거 기억하시구나. 그죠? 저랑 같이 했었죠. 그 깜디님이었구나. 제가 아이디랑 좀 헷갈려가지고. 아, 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거 셋업 맞아요. 셋업 맞, 맞는데, 어, 커잡, 이엑스로 커잡하고 다시 다가가서 내가 이지선 다 넣을 수 있거든요. 그 이엑스로 잡기를 하다, 하면은 리미 같은 경우에는 공중 점프로 피해야 되고, 네, 저도 처음 써봤어요. 와, 그 완전 기뻐가지고 게임 끝나고 나서 막 리플도 좀 많이 봤어요. 님하고 했었을 때. 아, 근데 너무 많이 져가지고. 근데 모르겠어요. 아직 잘 케미 잡, 잡기에 내가 너무 많이 당한 것 같고, 그래도 님하고 하면서 되게 좀 케미, 케미가 아니고, 카, 케미 맞나? 그래, 케미, 케미, 케미에 있어서 좀 대처법이 되게 많이 는 것 같아요. 그, 앉아 중발. 아, 아, 아니, 서서 중발. 아, 그 서서 중발, 케미 서서 중발 너무 빡치던데. 너무 길어가지고, 어, <clears throat> 그거를 lariat로 많이 치면서 뭐, 나름, 처음에 오 라운드 때는 거의 그냥 당하듯이 당했는데, 그 다음 오 라운드 때는 뭔가 좀 나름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했던 것 같았어요. 아, 진짜요? 네, 고마워요. 다음에 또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.
그, 그, 그 게임상에서는 채팅을 못하니까 그게 좀 답답하던데, 뭐 막 이것저것 얘기도 하고 싶고 그런데, 그죠? 제, 제 유튜브, 아, 맞다. 아니. 그, 그날, 아, 다음에 또 해요, 우리. 그 제가 그때 어제 방송 안 키고 했거든요. 방송 키면 뭔가 집중도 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좀 사람들하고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, 뭐, 그, 그게 더 실력이 늘긴 느는데 뭔가 그냥 좀 자유롭게 게임하고 싶어서 방송 안 키고 했었었는데, 다음에 저 라운지에 있으면은 또 님이 신청해서 해요. 암묵적인 룰로 우리 항상 오 라운드, 오 라운드 이렇게 두 번 하는 걸로. 그렇게 하면 딱 깔끔하고 좋은 것 같은데. 근데 지, 지, 지면은, 아, 근데 사람이 승부욕이 있잖아요. 근데 뭔가, 아, 뭔가 분한, 분한 그- 그런 마음은 솔직히 <laughs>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. 나도 님 오면은 꼭 얘기하고 싶었는데, 우리 그때 라운지 재밌게 했었다고. 근데 그때 밀피유, 밀피유님이라고 다이아 계시, 이- 다이아 한, 한 오십 등, 백 등 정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, 세계 랭킹. 그분이, 아, 맞아요. 저도 담배 핍니다. 아시잖아요. 저도 그래가지고, <laughs> 그때 님이 잠시만 기다리세요. 이렇게 말했잖아요. 그래서, 아, 이분도 담배 피러 가는구나. 딱 바로 캐치하고 나도 담배 피러 갔어요. 예, 그렇게 자주 해요. 나 솔직히 좀 더 하고 싶었는데, 뭔가 좀 집중력이 하락되는 느낌도 들기도 하고, 더 이상 좀 못하겠더라고요. 나도 십 라운드 하고 나니까 뭔가 힘들다 해야 되나? 그리고 제가 느낀 게, 님하고 하고 난 다음에 내가 내 했던 영상을, 영상을 계속 보면서, 잠깐, 잠깐만요. 음악 소리 좀 줄여야 되겠다. 다시 또 다른 케미를 만났는데, 아, 걔는 또 스타일이 또 완전 다른 거예요. 님하고 달리. 그런 애들 또 만나니까 또 막, 막상 또 답답하더라고요. 예, 맞아요. 저도 진짜 집중하고 했어요. 더미 세팅해놓고 바로 랭게임 돌릴게요.
아, 진짜요. 아, <laughs> 긴장 안 돼요? 난 긴장 많이 되던데. 아직 내가 안 해본 캐릭터들은 확실히 모션을 잘 모르겠어요. 발로그 만나면은 뭔가 뭐 상성을 떠나가지고 아, 전마가 뭐 앉아 중발을 했네, 안 서서 중발을 했네, 저거 쓰면 뭐 이거 하겠네, 이런 예상이 되는데 내가 안 해본 캐릭터 뭐 케미, 뭐 팡, 막 이런 잘 못 본 애들 있잖아요. 아, 그렇구나. 아, 뭐 어떻게 달라요? 또 그런 것 좀 가르쳐 주세요. 실버 장기 만나면. 어, 아, 점프 강발. 점프 강발 하면은 님이 대공을 치면 되잖아요. 대공을 왜 안 쳤어요? 뭔가, 아, 나도, 나는 점프 강발 안 하는 편인가? 좀 점프 강발 대공 치기가 부담스러우신가? 아, 그렇구나. 그러니까 대공을 치려다가 동시에 맞으면 내가 손해다 그 말이죠. 아, 그래요. 뒤중펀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뭐, 아, 그렇구나. 그런 것도 나도 생각을 해둬야 되겠다. 또 뭐하지? 내가 연습 중인 게 있었는데. 음, 쉼이 섞어야 되겠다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
아, 씨발. 안 나가노. 음, 이렇게. 그렇군요. 손 좀만 풀고 바로 게임하러 갈게요. 아, 오랜만에 하니까 뭔가 좀 이상하나 또.